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가만히 있지를 못해. 참, 어른이 있어야 돼, 어른이. 참, 어른이 한 사람 붙으니까 이거 봐봐, 막 깨끗해지네, 깨끗해져. 그래서 몸살 나면 어떻게 하려고, 장모님? 몸살 나면.
아유, 그래서 뭐 놨다나.
어? 이 몸살 나면 이거 참. 어휴, 어른이 있어야 돼, 어른이. 참. 여기도 깨끗하게 청소하고. 아. 이 젊은 것들은 이거 뭐 <laughs> 따라가질 못해, 젊은 것들이. <laughs> 아이고, 장모님 참. 저요, 아이고, 어르신들. 어르신들 참 대단해, 대단해. 비 오는데 일 가셨어요?
갔다 왔어.
그니까 공공근로.
3만 원 벌고 왔어. 아무.
비 오는데도?
비 안 올 때 그때 됐다 줘 버리면 돼.
아, 비 오는데도 공공근로. 에이구, 참.
지금 들어온 거 먹으려고 그래 많이.
딸 자식이 뭐라고.
이것이 6만 원이야.
자식 새끼, 아이고. <clears throat>
이거 6만 원이야. 근데 이것이 조금 작다. 이거 뭐래?
아이고, 장모님 오니까 뭐 깨끗해지네, 깨끗해져. 어? 장모님 이거 살아야 되겠다요. 어? <laughs> 아이고, 참. 아유, 저 나뭇잎까지 다 죽고 저 봐. 아이고, 대단하셔, 대단하셔. 참, 어르신들이 이렇게 부지런. 아유, 저런 걸 배워야 되는데. 아유, 깨끗해졌어요. 또 비가 와, 또 비가 와. 아.